아, 현서 정말 내가 봤을 때 실눈 뜨고 있을 것 같아.
성우 먼저.
아, 내가 생각했을 때도 그렇다.
아, 진짜 개싫다 이런 거.
나 이거 챕터 3가 5까지 깨봤어.
아, 나 쫄지 마.
아, 잠깐 먼저 가지마. 나.
내가 같이 갈게.
이 앞에 뭔데요?
저 실루엣이 뭔가 보인다 저거.
야, 형도 같이 가줄게.
어, 보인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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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야, 뭐야 정말?
어, 저 뭔데?
아, 이씨.
오씨.
어이.
아니, 준영이 빠꾸 없네 그냥.
아우, 시끄러.
그랬다.
야, 이런 말이 찐따는 이럴 거 없다고.
레알 바꿔도.
<laughs> 왜 왼쪽 오른쪽.
실리.
이게 돌 같은 거
야.
왼쪽, 왼쪽, 나는 왼쪽.
있지 않나?
얘들아, 방금 내가 캐리한 거 보면은 나는
야, 나, 야.
이거.
나눠서 가, 나눠서 가.
야, 저 뭔데, 저 뭔데?
돌 같은
저 뭔데?
뭐?
성호.
저
시현아, 저 앞에 안 보여?
오버
시현아, 저 앞에.
그림자 저거.
쓰지 마. 아, 오버 쓰지 말라고.
시현아, 저 앞에 봐봐.
뭐 없는데.
뭐?
뭔데, 이거?
알아 이거.
뭐
이거 돌 같은 거
아,
뭐였죠?
움직이는데 이거.
깜짝아.
이거 랜덤으로 한 명씩 안 볼 때 움직이는 거 있디 이거.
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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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구 마음대로 움직이네 지금.
이거 완전 오징어 게임이네, 오징어 게임.
자, 이거 그냥 노 밖으로 다 뛰어야 돼 이거. 뛰어가야 돼. 내가 이거 깨봤어 알아.
이거 스태미나 아껴야겠는데.
어이.
아니 근데 지금 누구 마음대로 움직이는 거야? 어? 돌이면 돌답게 있어야지. 이 돌 하나만 갖다 놓고.
야, 야, 형이 일서 서주고 있다.
예!
와라 얘들아.
야, 형, 내가 뒤봐주고 있다. 내 이선 쓰고 있다, 이선.
그래.
씨.
어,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와! 야, 씨! 영진아, 영진아! 와, 개긴다!
나 스태미나 없다 성우야.
야! 밖에서 죽었다! 밖에서 죽었다!
성우야 여기서 체력 채우고 가라.
아, 그래, 보고 있자, 보고 있자, 계속 보고 있자.
예!
뭐지, 나 처음인데.
수지 뒤에 움직인다. 뒤에 움직인다.
아! 씨!
야, 빨리 여기서 체력 채워, 체력 채워.
수지 오면 도망가버려 이거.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laughs> 도망가, 도망가.
나 죽었다고.
어쩌라고.
왜.
아, 봐줘라, 얘들아, 봐줘라, 봐줘라.
야, 띠디디디디디디!
얘들아, 내가 보고 있다 가라.
응 아니야.
너도 어딨어?
야, 쉬, 좀만 있다. 체력, 체력, 체력.
야, 됐다, 됐다.
야, 현수. 야, 근데 얘들아 근데 현사는 또 길 잃어버렸어.
스테미나 없다.
현사 사라졌어.
아니,
아유 제가 저 가되기 딱 좋은 그건데.
아니, 그게 아니라, 현서, 아니, 그게 아니라 현서 지 혼자 쳐뒤졌다고.
가자.
<laughs>
아니, 나 그 쪼매난 집에 있다고. 빨리 와줘.
뭐?
와라고 니가 혼자.
아니,
아, 현사야 무서워하면
야 이거 사이로
무섭다고.
나가.
AD moving, AD moving.
이리.
싹싹 와리가리 와리가리.
간다.
뭐고 이거 개쉽네.
얘 깼다.
나이스.
얘들아 이거 레버 뭐야?
이거 깬 거 맞아.
이 앞에 아무것도 없어.
나 왜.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자. 네.
어머!
오.
야, 저 뭔데, 저 위에.
제발 저리 좀 비켜.
이거 저거 누구고 저거.
오, 저 뭐야?
저거 약간 누구 닮았는데.
뭐야 이거?
어?
야, 현서만 못 오노.
이거
야, 얘들아, 여기.
아래층이래.
어, 어,
아니, 나 TP 언제 되지? 이거 누구 아직 안 깼어, 이거.
아니, 저 못생겨 저거 무슨 심보야 저거 진짜.
야, 시원아, 우리 오른쪽 가자, 오른쪽.
그러니까.
야, 진영, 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뭐야. 문이 있는데?
이게 아무것도,
뭐 뭐야?
우와.
되네, 되네.
어, TP 된다, TP 된다.
회사 개꿀 빠노.
봤어? 아, 이거 개어려워, 이거. 지도 없나, 여기?
야.
와, 씨! 깜짝아!
어!
아, 씨!
아, 현살 제발 천천히 가라고.
어. 이럴 때는 얘들아, 이럴 때는 예.
오, 근데 이거. 야. 약간 배불뚝인 게 서진이 같네, 이거.
<laughs> 예.
이거 언제 끝나는데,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스킵 어떻게 해, 나? 나 스킵이 안 된다, 이거.
아니, 괜히?
나 스킵이 안
가자.
아니, 괜히
아, 야,
된다.
어디,
기다려봐. 아니, 스킵이 안 돼.
뭐해?
써.
어, 됐다, 됐다.
현 현상 우리끼리 있자.
뭐야, 왜 우리끼리 왔어?
아, 뭐야, 아, 내려와, 내려와.
어, 웬일로 현수가.
어, 뭐야.
얘, 나 엘베 타고 내려와.
내려온 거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끝나는데, 이거.
여기 내려온 거야? 올라온 게 아니고.
아니, 야, 시원하다. 나도 안 끝나.
어, 뭐야?
오!
뭔데, 저거?
오! 오!
<laughs>
야, 뭐야, 야.
어.
내 인생의 동반자는 준영이다.
야, 야, 저 봐라.
야, 뭐, 야, 아니, 방금 뭐 앞에 싹 지나.
뭐 했디? 오!
먼저.
어,
<laughs> 잘 가라.
잘 가, 현수야.
현사 쫄지 마.
얘들아 쫄지 마. 얘들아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어!
이거 매끄러진 거 없나? 이거 매끄러진 거 있을 텐데. 아, 이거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나? 기억나, 이거.
준혁, 왜 빠꾸쳐?
뭐 봤나?
나 뭐 봤어. 나 뭐 봤어. 나 뭐 봤어.
야, 근데 이거 귀신, 이거 화면만 있지 않고 더 있지 않나, 이거?
현서야, 현서야, 너 나 따라와. 현서야, 너 나 따라 같이 가자.
오, 야, 야, 야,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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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준혁,
야,
온다!
여기 잘했지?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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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온다!
씨, 온다고, 온다고, 온다고,
나,
아니야, 이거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 막다른 길, 막다른 길.
온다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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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막, 겁나 뛰어.
아!
쟤 뭐 하는 애야? 쟤 뭐 하는 애야? 야!
어?
뭐야.
야, 근데 어차피 이쪽은 못 오잖아.
뭐야, 주인이 죽었어?
아니, 나 그냥 엄청난 무빙으로 다 돌렸는데.
<laughs> 야, 나이스, 나이스.
여기 실제로 하면 겁나 무섭겠노.
엄청난 무빙.
야, 그래, 일로 가보자, 그럼.
야,
준영이
얘들아, 나 지금 계속
왼쪽에 길 없을걸?
키 비슷한 거 아니야, 근데?
뛰고 있거든. 얘들아, 계속 뛰고 있는데.
야, 없다,
뭐야, 야.
왜 갑자기 길이 생겼?
없다.
야, 저기가 맞네.
여기,
얘들아, 얘들아, 나 왔다.
야, 나 조졌는데, 조졌는데, 조졌는데.
또 왔다, 또 왔다, 왔다.
아, 씨!
얘들아.
아!
<laughs> 와, 바로 그냥 차별 드립의 번호.
어, 회사 개저질이다, 진짜.
어? 누구시지, 이거? 이거.
에?
어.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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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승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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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죽을
어우야.
우와.
뻔했다. 와, 와, 승재, 승재, 갑자기
아, 씨발, 깜짝.
얘들아, 내 얼굴이 어땠어, 얘들아?
따라. 야, 누가 폰으로 찍어놔, 이거.
이제 여기 귀신 달라.
아, 무섭다.
아, 개 어려운데?
성호야, 혼자 잘하고.
아, 그냥, 승재 와봐. 하나 알려줄게.
준영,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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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얘들아, 얘들아, 해줘. 나 여기 있을게. 못 가겠다, 이거.
아, 이렇게.
나 제가 1대1 뜨고 있어야 된다.
아, 가자, 가.
야, 와봐.
아.
아, 가야 돼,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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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이거 맵만 보아도 개어려운데?
아, 얘들아, 얘들아,
여기야, 여기.
이거 더 쉬워 보이는데, 그냥.
솔직히 귀신 생긴 건 안 무서운데 갑자기가 문제네 이거.
아니, 생긴 거고 뭐고, 생긴 거 뭐고 다 노래를 불러.
그게 무서운 거지.
하나같이.
처녀여서 그래.
어.
어, 씨발, 깜짝아.
<laughs>
아, 랜디가 낫겠네 이거.
맨디에는 또 쫓아오면 조져.
아니, 왜 나한테만 그러시는 거지?
꺼져.
니가 1등, 너가 1번 1번으로
이건 낫겠네 이거.
내가 잘생겨서 그렇다.
섰잖아.
아, 빨가, 빨가.
준영아, 니 폰을 해서 안 무섭잖아, 막혀서.
야, 야, 얘들아.
야야야.
으씨. <laughs> 저 뭐야?
아니, 왜 나
여기 뭐야?
개징그럽게 생겼어.
반대쪽으로 가? 왜 나 버리고 반대쪽으로 가다.
아 진짜 싫다.
와우! 홀리 쉣!
아 진짜 싫다 이거.
얘들아, 따돌렸어, 얘들아, 따돌렸어, 얘들아.
나 돌린 거 맞아. 뒤에 똑바로 확인해봐.
아씨 깜짝아.
아니, 근데 나 그 긴장감 있는 효과음이 사라졌거든, 나는.
아 꼬꾸리 귀신 진짜 싫다 이거.
아.
거꾸리 귀신.
<laughs> 거꾸로 이게 이렇게 잘 치냐.
나 엘베로 왔다 엘베. 어 뭐야 온 거 같은데 여기.
예?
형이 캐리 했잖아. 어?
현서야, 순간이동 됐어.
어 뭐야.
어, 야야야. 야야야. 야, 나 거꾸리 귀신 맞았다, 이거.
어이.
개무서워.
어이, 준영아?
<laughs> 카메라를 들고 왔다, 얘들아.
이거 길 겁나 쉬운데.
얘들아, 카메라를 들고 왔다, 카메라를.
야, 준영이 어디 갔어?
<laughs> 카메라 놔두고 왔어.
성우는?
오이씨.
어.
아, 못 가겠다. <laughs> 아, 또!
아.
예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야 더 가야 된다 더 가야 돼.
오른쪽이라고.
더 가야 돼, 현서야.
그러면서 쭉 가네 이거.
더 가야 되는 거 맞아?
더 가면 오른쪽이 없잖아,
만
뒤에 길 없잖아.
애초에.
아니, 진짜 현서 와.
있잖아.
알지도 못하면서 더 가.
아!
아, 야, 얘들아, 야, 뚫어야 돼. 저 누가 어그로 끌어줘야 돼.
아니 준영이가 해 준영이.
얘들아, 내가 할게.
야, 누가 소리 끄고 가봐.
찐따 새끼 돌격!
어, 야, 여기부터 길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여기서 좀 가야 된다 이거 왼쪽 가야 된다 이거 왼쪽 내가 기억하고 있다 이거.
야, 여기 지키는 이유가 있을 거야. 얘들아, 여기 지키는 이유가 있을 거야.
얘들아, 왔다!
어, 왔어? 와, 이거 굿이구만, 정말.
왔다. 야, 살려줘. 첫 번째로 더 어디고, 여기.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어, 뭐지?
준영이 버려.
여기다.
성, 왔으면 우리 돼야 되는 거 아이가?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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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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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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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디 어디 뒤에 뒤에 뒤에.
야, 됐다!
아니!
됐다! 야! 씨!
아니, 이거
으아!
야, 이거.
얘들아, 미안.
형은 심장 같은 게 안 뛰어.
이거 현중이면 그냥 바로 가겠노 이거.
얘들아, 니들이 형이야, 심장병 있게. 얘들아, 니들이 형이야, 심장병 있게.
갑자기 반짝반짝 빛나는 소리 나는데.
야, 뛰어나고 지나갔어!
야, 귀신이 저기로 와. 원래 뒤에 있었지 않나.
아니, 귀신이 두 마리야.
야, 너 왼쪽으로 가. 야, 나눠, 나눠.
아, 오케이, 오케이.
나눠.
야, 신호, 야, 승자 가자.
야, 가자.
승자 가자, 우리가.
가자, 가자, 가자.
시간 우리 쪽으로 가자.
야, 준영아, 우. 아니, 현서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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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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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니, 와 일로 현서야. 야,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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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오, 뭐야, 나이스!
와, 다행이다.
나이스!
야, 이거
야, 고맙다, 얘들아.
와, 씨!
캐리야.
와.
야, 와, 뒤질 뻔했는데, 와.
와, 고맙다.
야, 근데 얘들아, 우리 시점에서, 야, 야, 얘들아, 야, 우리 시점에서 어땠는지 알아?
와, 고맙다.
그거 애들 너서 가길래 가면 니네 쪽으로 쭉 가는 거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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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